제가 이월 달부터 고교학점제 설명을 해드린다고 처음에 일월 달에 계획을 했다가, 아, 고교학점제를 알려면 학생부 전형을 알아야 되고, 학생부 전형을 알려면 학생부가 뭔지는 알아야 된다. 이런 순서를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서, 그다음에 이제 오늘은 학생부를 이제 실제로 보고, 다음 주는 그 학생부를 어떻게 차별화할 건지, 그 전략을 어떻게 세울 건지에 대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자, 학종을 결정짓는 세 가지 포인트. 학종을 결정짓는 세 가지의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창의적 체험활동이죠. 창의적 체험활동은 크게는 세 가지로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이라고 했는데, 뭐는 자율활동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왜? 자율활동은요, 말이 자율이지 학교에서 짜준 일정대로 전교생이 같이 하는 활동인 경우가 많아요. 그 학생의 선택과 역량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거의 평가에 잘 반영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동아리하고 진로거든요. 동아리하고 진로가 어떻냐? 자, 다음에 두 번째, 교과학습 발달사항. 아까 말씀드렸죠? 교과 성적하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걸 하셔야 돼요. 이걸 누가 기록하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학생이 기록하는 건 아니죠. 선생님이 기록해 주시니까. 자, 그럼 이쪽을 보시면 돼요. 담임교사, 진로교사, 동아리 담당 선생님이 각각 저 해당 내용을 쓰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담임 선생님, 진로 선생님, 동아리 선생님, 즉 선생님들이 쓰는 내용이에요. 두 번째, 과목별 담당교사 선생님들이 교과학습 발달 사항을 씁니다. 자, 예를 들면 화학은 화학 선생님이, 정치는 정치 선생님이, 수학은 수학 선생님이 기록을 하시는 거지 우리 담임 선생님이 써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랑 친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 선생님이. 그래도 그 선생님이 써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담임교사가 기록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요렇게 정리해 보면은요. 자, 이제 제가 하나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떤 고등학교를 가야 될까요? 내신의 측면에서는 이런 거겠죠. 내신을 쉽게 따는 고등학교. 그죠? 뭐 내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내가 내신을 쉽게 딸 수 있는 고등학교. 자, 그러면 비교과. 요게 비교과라고, 비교과의 핵심 세 가지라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누가 좋아야 되겠어요? 이걸 자세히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좋은 내용을 써주려고 하는 선생님이 계신 학교. 그게 좋은 학교일 거예요. 고등학교 선택 기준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와 관련해서 뭐 최근에 입시 변화 중에 특목고 자사고가 다시 반등한다 이런 분위기가 있죠. 그러면 특목고 자사고가 왜 입시를 잘하는 걸까요?
정시를 잘해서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특목고 자사고가 학교에서 애들한테 수능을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수능은 각자 공부하는 거예요. 따라서 정시 경쟁력은 그 학교에 똑똑한 친구가 많다는 증거일 뿐이지 그 학교가 수능 공부를 잘 시켜주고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좋은 학교는 정시가 아니라 수시의 입시 성과가 좋은 학교를 의미하고, 수시 입결이 좋으려면 두 개가 좋겠죠. 내신이 좋든지 비교과가 좋든지. 근데 내신은 뭐예요? 상대평가죠? 그럼 어떻게 돼요? 모두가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왜 입시 결과가 딴 학교보다 좋아요? 만약에 학생부 전형을 준비할 생각이라면, 정시 준비할 거라면요, 어디 가도 상관없죠. 어차피 내가 학원 다니면서 수능 공부 내가 하는 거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수시를 입시를 치르려고 한다. 수시도 교과 전형에서 좀 지방대 위주로 갈 게 아니라 인서울하고 특히 상위권 대학 십오 개 대학 내가 가려고 한다. 그럼 어디를 써야 돼? 종합전형 준비해야 돼요. 종합전형을 누가 잘해줘? 이 교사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열심히 애정을 가지고서 잘 기록해 줄 수 있는 그 학교가 어딘가. 각자 사시는 지역 내에서 이 학생부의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잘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학교가 어디인지, 우리 아이한테 좋은 도움을 줄 수 있는 학교가 어디인지를 잘 고민해 보시면 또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과거에는 이렇게 좀 평가 요소가 되게 다양하고 많았었어요. 학생부를 볼 때 학생부에서 어떤 걸 평가하느냐, 즉 대학의 입장에서 그 생기부를 주면 학생부를 보고 평가하는 항목이 보통 학업 역량, 이 친구 공부하는 역량, 두 번째 전공에 대한 어떤 탐색하는 능력, 전공과 잘 어울릴까, 이 친구가 자퇴하지 않고 이 학교 오래 다닐 수 있을까, 전공과 얼마나 어울리는지, 인성, 어, 그쵸, 되게 중요하죠. 뭐 학폭 없어야 되고 배려할 줄 알아야 되고 학교 안에서 다른 사람과 분란 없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 여지껏은 조금 이제 성적이 그렇게 아주 높진 않았지만 최근 들어서 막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어. 야, 얘는 기대주, 잠재주구나. 앞으로 이제 성장주가 되겠구나. 뭐 이런 거를 이제 봤는데요. 요건 옛날 거예요, 옛날 거. 지금 이게 바뀐 거예요. 지금 이게 현행이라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옛날 자료여서 이게 현행이 아니고 과거 아니고 지금 게 이거예요. 개선안으로 이제 이게 시행이 바뀌어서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같은 평가 기준이 좀 단순화돼서 학업 역량, 자 보세요. 전공이 아니라 이제 진로로 바뀝니다. 무슨 얘기예요? 전공은 학과예요. 학과. 학과에 맞냐인데 이게 지금 학과가 아니라 나의 진로를 가지고 있느냐, 그 진로를 어떻게 해요? 전공과 연관시켜서 어떻게든 만들어내고 있느냐. 무슨 얘기냐? 진로는 바뀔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맞게 학과 선택은 그때그때 바뀌는 것인데 학과에만 초점을 맞춰놓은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게 되면 내 진로가 바뀌었을 때 내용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말이 그 말 아니냐, 비슷한 거 아니냐 보시겠지만은 실제로 우리 전공했다고 해서 그 전공대로 진로를 삼지는 않죠. 저도 전공과 진로가 다른데.
진로가 더 중요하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평가 기준이 좀 지금 바뀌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이 자료는 그리고 참고로 뭐 교육부 자료까지는 아니고 어, 이러한 평가 기준들을 대학들이 모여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평가하겠습니다라는 그 샘플들을 일부 대학들이 공개한 내용에 토대한 겁니다. 그래서 대학들이 이제 이것들을 중시한다. 자, 마지막 보세요. 그냥 인성 발전 가능성 다 합쳐서 공동체 역량, 협업하는 능력, 혼자 살지 이기적이지 않고 여러 친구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해나갈 수 있는 소통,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야 되고, 배려가 있어야 되고, 규칙을 지킬 줄 알고, 리더십이 있는지와 같은 요소. 근데 이건 예전에도 있던 거라서 요런 세 가지 역량을 평가한다. 자, 이제 어려운 단계 넘어갑니다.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학생부 전형에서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을 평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이걸 뭘 보고 평가한다는 거예요? 애를 만나보고? 그럼 면접할 때는 하는 일이죠. 자기소개서를 보고 없잖아요. 뭐 보고 한다고 하는 거예요? 학생부 보고 한다고 그랬죠? 근데 학생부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세부 항목이 많지만 핵심이 몇 가지? 세 가지 포인트가 있다 그랬죠? 요 부분이잖아요. 요 세 가지 포인트를 딱 보고 요거 다 평가하는 거예요. 요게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요걸 이해하시는 게 핵심이에요. 아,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하는 활동의 큰 카테고리는 세 개인데 그걸로 평가되는 요소도 세 가지구나. 그럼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무슨 얘기냐? 창의적 동아리 활동을 보고 얘 학업 역량을 보기도, 왜? 얘가 수학과를 가고 싶었는데 수학 동아리를 들었네? 그럼 그건 학업 역량인 거예요. 자, 수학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거기서 내가 알고리즘을 짰어. 야, 알파고가 사용했던 딥러닝, 야, 이걸 여기에 사용되는 수학적 모델에 대해서 내가 논문을 읽고 공부를 해야 돼. 이거 진로 활동이에요. 진로 역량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동아리에 내가 동아리 부장이었네. 너무 어렵게 하니까 애들이 너무 힘들어했어. 그래서 애들 맨날 맛있는 거 사주고 독려하고 힘든 애들 도와주면서 끌고 가서 공동체 역량 보여줘서. 동아리 활동 하나가 이걸 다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왜요? 평가 요소가 없잖아 지금. 몇 개 없잖아. 세 개밖에 없잖아. 세 개가 이 세 개를 모두 다 보여주는 형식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전략입니다. 자, 요걸 이제 어떻게 개인별로 만들어갈지 진로마다 만들어갈지 그 전략은 이제 굉장히 세분화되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이게 그냥 정답일 수밖에 없어요. 뭐 제 의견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팩트라서 이, 이 경우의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아마 이게 그렇죠. 자, 또 몇 가지 이 시점에 살짝 쉬어가면은 질문해 주신 내용 중에 학교가 어디인지 아는 거, 정보 싸움, 그렇죠. 사실 어렵고요. 특히 이 부분과 관련해서 공립학교가 어려운 게 뭐냐면 공립학교는 선생님이 로테이션 되죠. 이 학교에 좋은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 선생님이 딴 학교로 옮겨가요. 그래서 공립학교의 경우에는 단점이 해마다 그 상황이 바뀐다는 거.
그런 의미에서는 저는 현실적으로 사립학교 갖는 장점이 있다고 봐요. 뭐냐면은 어, 일단은 선생님들이랑 그 데이터가 관리가 쭉 히스토리를 갖게 돼요. 따라서 예측이 가능하고 좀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어, 이거를 꼭 속단하기는 어렵지만 사립학교의 경우에는 입시 실적에 대한 부담감들을 선생님들이 공립학교에 비해 좀 더 가지고 계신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내용들을 맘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학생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어필하려는 그런 학교 전체의 분위기를 좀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공립학교의 경우에는 그게 없냐? 그건 아니고요. 오히려 더 헌신적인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기도 한데 그런 선생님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선생님도 계시죠. 그래서 이게 복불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뭐 그런 이유가 있고요. 그래서 근처에 이제 보통 그래서 선택형 학교들 이제 뭐 그 뭐 자사고라든지 지원해서 가는 학교들을 보통 그래서 이제 희망하는 경우가 아무래도 어 자사고들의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내가 이제 복불복이 될, 이 복불복이 될 일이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조금 랜덤하게 피해를 당할 이유가 좀 없지 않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가지만 한편으로 그 학교들은 어때요? 내신 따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모든 게 좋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나한테 맞는 기준을 가지고서 고교를 선택하되 적어도 내 주, 내가 어, 취약할 수 있는 지역이 만약에 정해져 있다면 그 지역 내에 있는 학교들 혹은 광역권으로 조금 더 확대해서 만약에 내가 거주지를 옮기거나 아니면은 선지원해가지고 우리 지역은 아니지만 내가 어딘가를 가고 싶다면 그런 학교들 중에 나랑 맞는 학교가 어디일지를 좀 판단하고, 저는 이 판단을 먼저 하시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고등학교 생활을 이걸 바로 하자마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게 평가 자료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최소한 준비를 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럼 중학교 삼 학년 정도는 고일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이건 뭐 선행이랄 게 없이, 이게 선행이란 모두가 해야 되는 선행이고 기본이 되는 얘기죠. 일 년짜리 준비는. 그런데 그 일 년짜리 준비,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뭔가 준비를 하려면 내가 고등학교를 어디 갈지를 알아야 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이걸 미리 결정을 해놔야 돼요. 내가 기본적으로 물어보면 뭐 자사고 특목고 갈 거냐, 일반고 갈 거냐, 아니면 일반고를 어느 지역에서 갈 거냐, 강남 지역에서 다닐 거냐, 아니면은 어, 비강남 지역에서 할 거냐, 대치해서 할 거냐, 아니면 탈대치 할 거냐, 이런 결정은 중삼 이전에 결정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중삼 때 들어갔을 때 일 년 정도 준비를 하죠. 이 로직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중이 때는 판단을 내리고 중삼 때는 준비를 일 년을 하고 그 다음에 고이를 겪으셔야 돼요. 뭐의 관점에서? 학생부 관점에서. 이게 핵심입니다. 근데 내신이라고 하는 아주 좁은 부분만 가지고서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내신 외의 영역들이 결국에는 만약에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가려고 생각을 하신 경우라면 이 영역에 대한 준비가 당연히 필요한 거죠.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중학교 시기에 독서를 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아니면 고등학교 내신 선행을 먼저 하는 게 도움이 될까? 둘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요? 내신 선행했던 거는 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도움이 될 거고, 독서를 했던 거는 고등학교 가서 비교과에 도움이 될 부분이니까 그렇죠.
근데 고등학교 가면 바쁘잖아요. 그걸 그때 가서는 준비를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요런 과정이 바로 학생부 평가 과정이고, 핵심이 세 가지 평가 요소들이 어떻게 실제 학생부 전형 평가에 연결되는지 다소 어려우실 수 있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둘 중에 어느 게 중요하다 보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뭔가 이렇게 딱 중요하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죠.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지방 학생들이랑 상담을 할 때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려고 막 준비해서 왔는데 상담을 하고 나니까 이 친구는 그냥 교과 전형을 준비해야 되는 경우일 때가 있어요. 왜? 아직은 좀 준비가 안 돼 있기도 하고 학교의 여건이 좀 충분치 않아서 본인이 하고 싶었던 건 종합 전형이지만은 교과 전형 위주로 준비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교과 전형은 생각보다 내신을 끌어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학의 등급이 좀 정해지거든요. 내가 내 수준의 내신 성적보다 높은 대학을 가려면 그럼 그 친구는 종합 전형을 준비하는 것도 답일 수 있지만은 아예 좀 정시를 준비하는 게 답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개인마다 전략이 너무 다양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고교를 선택하실 때는 뭐 이런 결과까지 염두에 두시는 건 아니겠지만은 일단 나, 나는 교과가 유리한 쪽을 택할 거냐, 아니면 비교과가 유리한 쪽을 택할 거냐, 아니면 둘 다 아울러서 나한테 맞는 학교를 택할 거냐, 이런 고민을 일단은 데이터는 팩트는 알고 있어야 되니까 팩트를 모아놓고 그거에 맞춰서 내 목표에 따라 구성을 하는 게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타난 부작용이 이런 거예요. 고일 내신, 자 보세요. 고일 내신 망쳤다고 포기하긴 이르다라고 뉴스 기사 제목이 나온다는 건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예요? 고일 때 내신 망치면 입시 포기한다는 얘기예요. 대부분의 학생들이요. 일, 이 등급 받는 친구는 전교 인원 대비 몇 프로? 십 퍼센트 학생입니다. 그 십 퍼센트를 제외한 삼 등급 이하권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은 첫 번째 시험 보면 그냥 다 입시를 접어버립니다. 정시 공부하려고 한다는 거죠. 왜 그래요? 그만큼 내신 성적 외에는 만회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지금 다 없애놨잖아요. 뭐 동아리도 하지 마, 뭐 대회도 할 수 없어. 수학을 잘하는 친구인데 수학 시험을 못 봤어. 어필할 방법이 없어요. 자기소개서라도 쓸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그 이 결정적인 구조, 즉 손발을 모두 잘라버린 상황에서 종합전형을 유지, 발전시키려고 하는 것은 조금 이제 맞지 않겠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좀 최근 얘기는 좀 말씀드리면 이건 내년에 이제 고교 그 학, 그 절대평가 요 부분의 이슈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지금도 이미 고교 과정에서는 고일의 필수 과목하고 선택 과목으로 나뉘어져서 선택 과목 중에서도 진로 선택 과목이 되게 되면은 어, 등급이 나오지 않고 에이비씨디 평가 점 등급, 어, 성취도의 평가 등급 기준만 나옵니다. 따라서 상대평가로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이 일, 이 학년 때 거의 다 끝나버려요. 일 학년 때 성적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일 학년 때 성적은 언제 결정되는 거예요? 중학교 때 결정되는 거죠. 중학교 때 결정이 되어 있어야 되는 그걸로 한 판으로 승부가 끝나버리는 게 지금 상황이에요. 예전에 학생부 전형 처음 도입됐을 때 수능 시험 한 번 하루의 시험으로 이 학생들을 평가하는 건 너무 잔인하다.
패자부활전 기회를 줘야 된다. 왜요? 중간 기말, 중간 기말 한 해에 네 번의 시험이 있고 삼 년 동안 시험 보는 이 많은 기회들 중에 어떤 때는 못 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잘 본 때도 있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학종의 어떤 명분이었는데 지금은 좀 그러지가 않게 됐어요. 고일 때 거의 결판 나요. 왜? 내신밖에 없으니까. 이, 삼 학년들은 이미 절대평가가 돼서 상대 등급이 나오지도 않고 개인마다 차등화가 될 수 있는 지점이 고일 내신밖에 거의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얘기들이 막 떠도는 거예요. 이게 요즘 그래서 고등학교 내신과 관련해서 그렇게 목숨 걸고 매달려야 되는 상황이 되게 되는 겁니다. 궁금하신 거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질문에 답해 드릴 테니까요. 나중에 라이브 영상 올라온 거에 대해서도 피드백 주시면 그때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